형님 바로 앞에. 바로 앞에요, 바로 앞에. 히트! 히트! 형님 히트! 지금 바로 앞에 던져요. 바로 앞에 있어요 지금. 자, 첫 곡이니까 신중하게. 오, 오, 쟤. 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10월 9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석문방조제입니다. 아, 오늘 이제 물때가 그 사리물때, 그 10월 초 사리물때라서, 아시죠? 작년에 그 써니가 열 몇 마리를 잡고 오고 저 일할 때, 1년 동안 얼마나 배가 아픈지 아직도 배가 아픈데 그때 못 간 게 한이 돼가지고 일단은 좀 오늘 발빠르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탐사를 나와봤는데 어제 저희 보시면 이렇게 저희 그 지인 재근 형님과 이제 형수님 나가셔서 이렇게 쌍거리도 잡으셨고 한 세네 마리인가 나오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요맘때 이렇게 마리수로 붙는 거를 이제 저희는 작년에 확인을 해서 올해 좀 그럴까 싶어서 왔는데 낱마리가 붙은 것 같고, 근데 뭐 오늘은 또 잘 나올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던져봐야 하니까 바다는. 그래서 일단은 나와봤고요. 자, 오전에 저희가 이제 지금 오후에 인사를 드리고 있지만 오전에 어찌나 개고생을 했는지 한번 보고 오시죠. 저 지금 빨리 낚시할게요. 지금 황금물때라 지금 놓치면 안 돼요. 아, 근데 비가 오냐.
여기 아빠 모자를 꺼내.
어?
거기 있어봐. 일로 잠깐만.
아이고.
자기 낚시해. 내가 빼줄게. 내가 낚시는 안 해도 이런 건 해주지. <laughs> 자기 지금 오징어 게임인데? 어?
그 이름 음악 뭐죠?
오징어 게임인데?
그거 뭐, 그 음악 있잖아. 아, 이거 완전 오징어 게임인데? 이러다 다 죽어! <laughs> 이러다 다 죽어! 맞아, 오징어 게임입니다, 여러분.
아, 죽겠네. 자, 보셨죠 여러분? 그 기상청에 예보에 비가 잡히면 비 옵니다. <laughs> 뭐 안 온다고 뭐 아예 안 올 거야, 뭐 가봐야 하는 거지.
똥인지 된장인지.
똥인지 된장인지 저처럼 먹어 드시지 마시고. <laughs> 자, 예보가 잡히면 감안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울에 비바람에 엄청 고생을 하고 꽝을 쳤는데, 그러니까 오후 조황을 보니까 저희가 카페 조황에 올라온 조황을 보니까 광어 잡으신 분이 한 100만 21명 중에 한두 분이 잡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좀 여건이 안 좋았고요. 오후에 들어섰는데 이제 물색 빼곤, 물색이 좀 약간 똥물. 원래 사리물 때는 뭐 감안해야죠. 물이 멀리 나갔다가 진흙탕이 일어난 상태에서 이렇게 물 밀고 들어오니까 감안을 해야 되는데 물때가 좀 물색이 너무 아쉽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한 만조 즈음 되면 그래도 좀 물색이 좀 원만하게 회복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이제 끝들물 진행 중이고요. 지금 한 저희 피크, 제가 예상하는 피크 시간은 한 만조 즈음, 한 6시? 오후 6시 즈음 되면 삼치가 아주 난리가 날 텐데 <laughs> 일단은 스포. <laughs> 자, 난리가 날지 안 날지는 몰라도 어쨌든 저희 그 탐사 모습, 그러니까 현재 석문방조제에 이렇게 삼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자, 이제 오늘 사용할 로드는 레드펄스 GP 922 medium light rod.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서해 거는 그 medium light rod 정도면 그 범용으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어, 우럭, 삼치, 풀치, 뭐 물론 전용대가 뭐 액션 주기도 편하고 가볍고 뭐 유리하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뭐 그 대기업 총수 아들도 아니고 <laughs> 모든 장르의 로드를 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범용대로 그 미디움 라이트 한 대, 그 다음에 뭐 스피닝 릴 지금 3000번 쓰고 있는데요. 2500번, 3000번 정도에 그 합사 1호 정도 감아놓고 하시면 범용으로 저희가 하는 모든 낚시를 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 그러니까 원투 낚시를 저희가 즐겨 하지만 저희는 사실 그 시기에 들어오는 연안에 붙는 어종을 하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 아니 연안에 뭐 풀치, 고등어, 삼치, 광어 핫한데 굳이 거기서 나는 원투 낚시하니까 원투 해야지, 이거는 좀 안 맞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최근에 가장 많이 붙은 어종을 잡으시면 낚시를 하시면 굉장히 재밌는 낚시를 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준비하는 이런 정도 미디움 라이트 때, 그 다음에 스피닝 릴 합사 1호 정도 감아셔서 이렇게 저희 하시는 낚시를 하시면 재밌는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 채비는 <laughs> 써니가 또 자상하게 또 채비하는 법을 알려드린다고 하니까 자, 보고 오시죠.
자, 삼치 채비를 하는 거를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 삼치 채비 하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삼치 채비를 하려면, 자, 로드에 이제 라인을 연결을 하죠. 자, 이렇게 베일을 열고 그 다음에 라인을 연결합니다.
자, 요렇게 라인을 요렇게 연결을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핀도레 하나만 달면 돼요. 그래서 핀도레 하나 다는 거는 저희 항상 보여드리는 팔로마 매듭, 그리고 저희 핀도레는 저는 이렇게 5호를 사용을 하는데 7호, 8호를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약간 그 라이언이가 원투를 막 던지듯이 막 무식하게 막 던지기 때문에 <laughs> 안전한 걸 좋아해서 저희는 5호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핀도레 5호를 팔로마 매듭으로 이렇게 두 줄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한번 묶어주고, 그다음에 원이 생기면 원에 핀도레가 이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돼요. 이렇게 침을 한번 이렇게 발라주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라인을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되면 저희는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미 만들어진 채비를 이렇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면은 삼치 채비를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를 만드는 게 좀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온더씨에서 다 만들어진 거, 요게 지금 손으로 직접 사람들이 다 묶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채비 하나를 꺼내서 제가 요거 연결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기존에 있는 삼치채비는 카드 바늘 채비 같은 경우는 바늘이 줄이 굉장히 얇잖아요. 그래서 캐스팅할 때 잘 끊어지거나 아니면 바닥이 걸렸을 때 잘 끊어지고 이래서 메탈이 털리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바늘이 걸리면 기둥줄이 두껍기 때문에 바늘만 털리고 메탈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삼치채비는 카드채비를 사용을 하고, 일단 기둥줄이 두껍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엉키는 일이 별로 없고 이렇게 잘 펴지죠. 그래서 얘가 지금 위에는 이렇게 맨도래로 돼 있고 밑에는 이렇게 핀도래로 돼 있어요. 그러면 핀도래 있는 쪽에 메탈을 다시면 되고, 맨도래 있는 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핀도래로 라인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밑에다가 메탈을 이렇게 달아주면 됩니다. 저희는 메탈 같은 경우는 저희는 30g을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저희가 30g을 사용한다고 모든 분들이 다 30g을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본인의 로드가 그 허용하는 무게가 있어요. 근데 내 로드가 허용하는 무게가 21g이다 그러면 21g을 쓰셔야 되는 거고, 이제 무게 허용이 높은 사람들은 요거보다 더 높은 걸 쓰셔도 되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비거리를 멀리 던질 수가 있고 탐색 범위가 넓어지니까 더 유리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최대한 이제 무거운 거 좀 장타를 치기 위해서 그래서 30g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서 핀도레에다가 연결하면 자, 채비 연결 끝. 간단하죠? 자, 그러면 삼치 잡으러 가실까요?
자, 보셨죠? 삼치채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그 집에서 조금만 만드시고 시간 투자하셔서 만드시던지, 아니면 그게 좀 불편하다, 일일이 나 매듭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온더씨에서 구매하시면 되니까 그 완제품 이렇게 해가지고 메탈만 거기에 다르셔서 합사 원줄에 삼치채비, 카드채비, 그 다음에 메탈까지만 해서 던지시면 그냥 그 바다에 널려 있는 삼치를 잡으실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자, 과연 오늘 바다에 널려 있을지. 자, 일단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사실 힘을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분들 보면 중들말 간조서부터 막 힘들게 하셨다가 이제 나올 때쯤 되면 아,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러시거든요. 특히 루어 낚시는 체력 관리 잘 하셔야 되니까 지금부터 한 3시간, 3시간 집중해서 한번 삼치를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단 석축 좀 전에 잠겼고요. 자, 일단 내려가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2단 석축이 좀 전에 잠겼으니까 바닥권을 한번 일단은 탐색을 해볼게요. 자, 살짝 들어주고.
나는 좀 이따 해야지.
뭐라고?
나는 좀 이따 해야지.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좋지.
나는 물이 좀 맑아지는 2단 석축이 좀 올라오면 할 거야.
제가 공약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안 잡으면 집에 안 가요. 제가 삼치 오늘 안 잡으면 제가 오늘 100% 나오거든요. <laughs> 자, 오늘 삼치를 제가 못 잡으면 집에 안 갑니다. 공약이고요. 써니야,
어?
만약 못 잡으면 편집해.
<laughs>
<laughs>
멍충이.
자, 오늘 200% 나옵니다. 200% 나오는데 히트 히트. <laughs>
오호. 오호, 나무. 오호, 나무.
아, 나 진짜 이씨
어? 아침에도 하나, 오후에도 하나. <laughs>
못 살겠다. 아,
손맛 좋았겠는데.
너 손맛 볼래?
<laughs> 야, 넣어도. 그런 손맛은 넣어도.
이러다 다 죽어.
자, 삼치가 뭔지를 내가 보여줄게. 우타.
뭐 하는 거야?
<laughs>
정투 먼저 배울래?
자, 우측으로 던져가지고 이렇게 끄는 거야.
베이트 보인다. 베이트 피쉬 보여.
보여? 드디어 왔군.
어? 희망이 보인다, 희망이. 베이트 피쉬 보이네.
드디어 왔어.
자, 끝뜨물 진행 중이고 지금 만조 1시간 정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베이트 피쉬가 슬슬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희망이 보입니다. 희망이. 자, 과연 집에 갈 수 있을지.
자, 요거들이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이거 조용할 리가 없는데.
야, 기가 막힌데 날씨. 어? 기가 막힌데 날씨가 삼치가 아직 안 나오냐고.
기가 막힌데.
만조 1시간 남았나?
아직 1시간 남았어.
아, 그러니까 만조 거의 다 돼야 돼.
만조 찍고 날물에 나올 것 같지 않아?
그러면 해가 지잖아.
응?
해가 진다고. 내가 볼 때는 6시쯤에서 나올 것 같아.
혁이 아빠, 나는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아, 피크타임에 갔다 오냐고.
어?
피크타임에 가냐. 아까 가지.
아니야, 30분 있어야 될 것 같아. 날물 시작하면 하려고. 오줌이 마려워서 안 되겠어. 영상만 내가 껐다가 다시 켜주고 갈게.
형님, 바로 앞에. 오. 바로 앞에요, 바로 앞에. 히트! 히트! 형님 히트! 지금 바로 앞에 던져요. 바로 앞에 있어요, 지금. 어어. 자, 첫 곡이니까 신중하게. 오. 오, 쟤. 오. 자, 여러분. 만조 다 돼서 나오네요. 와. 오. 어우, 새끼. 승질 겁나 들어와. 아, 새끼. 어? 글로 들어가면 안 돼, 너 죽어. 바로 앞에 있어요. 아이고. 어디 갔어? 그냥 릴링하면 바로 가져가요. 릴링하면 바로 가져간다고. 연안에 지금 베이트 피쉬가 들어와서 boiling도 보이거든요. 바로 앞에 boiling 보이죠, 형님? 정면에 boiling 보이죠?
저 boiling 저기 수면에 자글자글 끓잖아요. 왼쪽에 11시 방향, 10시 방향. 예, 그거 바로 밑에 있는 거, 그거 전방 30m. 그 boiling이에요. 걔가 걔네를 바글바글 끄는데 근처에 얘네가 있는 거예요, 삼치가. 아, 이거 어두워지지 않으면 딱 좋은데, 한 30분만. 아, 이게 어두워져서 한 30분만 밝은 상태로 유지했으면 좋았을 텐데 만조 시간이 좀 늦는 게 아쉽네요. 아, 6시 반이야 지금? 딱 만조네. 지금 나올 텐데 이제. 아유. 지금 딱 그 만조 되면서 지금 한 마리 나오고 해가 지는 바람에 지금, 아, 이게 한 해가 30분만 늦게 졌어도 몇 마리 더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오늘은 너무 아쉽습니다.
1시간.
아침에 진짜 너무 좋은 물때 좋은 환경이었는데 비바람이 부는 바람에 <laughs> 아침에 망치오고 밤에는 너무 해가 빨리 지고
그러니까 그 구독자분들은 물때랑 그 시간이랑 맞춰서 이렇게 자유롭게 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물때하고 시간 보시고 이렇게 오시고, 저희는 직장인이라 쉬는 날 와야 돼서 <laughs> 이렇게 엇박자로 이렇게 출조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자, 오늘 10월 9일 그 신물, 그러니까 사리물때 지금 삼치를 잡으러 왔는데, 아, 지금 만조에 되면서 이제 한 마리 나오고, 근데 만조 시간이랑 지금 일몰 시간이 겹쳐가지고 한 마리 나오고 해가 지면서 좀 기대감이 확 주는 <laughs> 몇 번 더 던졌는데 뭐 조용하네요. 일단은 진짜 해가 조금 30분만 늦게 졌으면 어땠을까 또 싶고요. 또 반대로 만조 시간이 조금 30분만 빨랐으면 어떨까, 지금 그런 아쉬움이 너무 교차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오늘 잡은 삼치고요. 아, 너무 아쉽네요. 이거 삼치 낚시는 제가 10월 말까지 아마 줄기차게 올 건데 이 정도로 낱마리로 붙을 것 같진 않거든요. 상황이 지금 좀, 아, 오늘 아침 물때 원래는 대박이 났어야 되는데 아침 물때 좀 비바람이 치는 바람에 정확히 제대로 낚시를 못했고, 또 야간에는 이렇게 해가 빨리 지는 바람에 이렇게 또 빨리 맞춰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